우리 몇 가지 좀 주의사항을 미리 말씀 못 드려서 간단하게 몇 가지만 말씀드립니다. 여기는 <clears throat> 쉬는 시간 그런 거 뭐 따로 없습니다. 왜냐면 여러분 앉아서 쉬면 되니까. 어떤 분이 와가지고 아 이거 목사님 이렇게 하지 말고 50분 하고 10분 쉬고 그럽시다 그래요. 그러면 힘들어서 안 돼요. 50분 하고 10분 쉬는 게 아니라 50분도 쉬고 10분도 쉬고 다 쉬자. 그럼 뭐 괜찮아요. 그런데 언제까지 힘이 드느냐? 내일 이맘때까지는 조금 힘이 들어요. 허리도 조금 아프고 뭐 발 복숭아뼈도 조금 아프고 엉덩이도 조금 아프고 꼬리뼈도 조금 아프고 이제 그런데 내일 이맘때 되면 허리뼈도 다리뼈도 다 알아서 합니다. 그냥 아 여기는 안 되는구나. <laughs> 그러니까 뭐 하루가 고비 하루. 첫날 하루만 잘 고비 넘기면 뭐 우리 몸이 다 알아서 적응 그 정도의 그 설계가 잘 돼 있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없어요. 자, 이제 나중에 좀 이따 우리가 밥을 먹게 될 텐데 밥을 먹을 때는요 절대로 반찬이나 밥이나 남기면 안 됩니다. 짜도 다 먹어야 돼. 나중에 물 좀 더 마시면 되니까. 그리고 금식은 여기 허락하지 않습니다. 금식을 할 분들은 아예 처음부터 여기 있지 말고 등록기 환불받아 내려가요. 이건 금식하는 곳이 아닙니다. 어떤 사람은 은혜를 더 받겠다 그러면서 막 금식한다 그러는데 금식해버리면 에너지가 딸려가지고 은혜 하나도 못 받고 나중에 엉뚱한 소리 한다고. 에너지가 얼마나 많이 소모되는지 이 정신노동이라는 게 얼마나 힘든가. 아무리 우리가 배부르게 먹어도 배탈도 안 날 뿐 아니라 앉아있는데 무엇이 소화가 되는가. 정신노동이 워낙 힘들 때문에 아무리 먹어도 배가 고플 거예요. 그러니까 절대로 금식을 하지 못하도록. 그 다음에 단체로 온 팀들이 가끔 교회에서 또 경비를 대가지고 막 간식을 사가지고 빠시락거리면 옆 사람 신경을 많이 건드리는데 일절 간식을 갖고 그러면 안 됩니다. 여기 간식을 저녁부터 간식이 나옵니다. 여러분 장 깨울 만큼 이렇게 간식도 다 준비했으니까 일절 각종을 가지고 빠시락거리지 말고 그리고 단 걸 너무 많이 먹으면 또 밥맛이 없어가지고 힘들어 안 돼. 절대 단 걸 너무 많이 먹지 말고. 근데 커피 같은 거는 거의 무제한 공급합니다. 근데 이제 그것도 무제한 공급하다고 무제한 마시면 안 되고 오전에 한 잔 하고 점심 먹고 한 잔 정도만 해야지. 오후 3시, 4시 전에 커피를 마셨다. 그러면 저녁에 잠이 안 와가지고 잠이 안 오는 것도 문제지만 그 이튿날 잠이 오는 게 또 문제죠. 그러니까 커피를 가능하면 오후에는 마시지 않도록 조용히 하세요. 그 다음에 때로는 말 한마디 때문에 성경 한 권이 보이고 말고 그런 수도 있고, 또 어떤 데는 말 한마디 때문에 우리 인생관이 달라지는 수가 있어요. 말 한마디 때문에. 그런 수가 있다는. 그러니까 들락날락 그래 하지 말고 가능하면은 딱 참고 식사 시간 이용해서 화장실도 가고, 또 우리 식사 시간이 뭐 그렇게 길게 주는 게 아닙니다. 여기 식사 시간이 원래는 20분 했는데 지금은 뭐 인원이 좀 많아져서 30분을 드립니다. 30분 만에 식사 다 끝내고 이 다 닦고 여기 딱 들어와 앉아야 돼. 여러분 들어오든지 말든지 강의는 진행됩니다. 그래서 새벽 5시에 강의가 시작되면은 밤 11시에 끝이 나는데, <clears throat> 저 뒤에 왜 웅성웅성합니까? 지금 강의 시간이고 예배 시간이란데 그 옆 사람을 이야기하면 안 되죠. 이 한 주간에는 옆 사람하고는 그 어떤 이야기도 할 필요가 없어요. 가능하면 학생들 같이 왔으면 같이 앉지 말고 따로 앉아요. 따로. 앉아가지고 자꾸 떠들고 그러면 안 돼요. 옆 사람은 큰 방해 되니까. 말 한마디 한마디가 굉장히 힘든 말을 하는데, 제가 하루에 강의를 9시간 내지 10시간 해야 돼요. 여러분 하루에 강의를 9시간, 10시간 하고 새벽 5시부터 밤 11시간 제가 꼬박 앉아 있었는데 교대해 주는 사람도 없고 굉장히 힘이 들고 나중에는 뭐 혓바닥에 쥐가 난다든지 입술이 다 짓물러 버리기도 하고 아니면 혓바닥이 이래가지고 말이 안 되고 막 그런데 자꾸 애를 먹이고 하지 말고 좀 조용히 하고 차분하게 하고 절대 옆 사람하고 이야기하지 말고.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는 24시간 전체가 다 예배고, 계시록 끝날 때까지 가야 이제 예배가 끝이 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절대로 옆 사람하고 떠들거나 식사 시간에도 이야기는 많이 안 하는 게 좋아요. 어떤 분도 여기가 들은 거하고 전에 자기가 알고 있던 거 달라가지고 막 토론을 해가지고 얼굴이 벌게 달아올라가지고 그래서 여기 와서 그냥 말씀이 귀에 안 들어오는 거예요. 일절 토론하지 말고 일반적으로 믿는 건 저도 가능하면 정통으로 바로 믿을 노력하는 사람이고, 여러분 교회에서 또 들은 얘기를 많이 하지 않을 건데 들은 얘기 나도 똑같이 믿으니까 그건 다 공감하는데 제가 얘기하는 건 거의 다 여러분 교회에서 듣지 못할 얘기를 할 거예요. 중요한데도 불구하고 교회에서 듣지 못한 얘기 때문에 제가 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다를 수밖에. 그 다른 거니까 또 다른 거라야 들을 가치가 있는 것이 똑같으면 내가 여러분 다 알고 있는 거 뭐하러 이야기하겠습니까? 그러니까 의례히 다를 수밖에 없죠. 어느 신학 교수 들은 거하고도 다를 것이고 어느 교수 들은 거하고 다를 수 있다는 거예요. 다를 때 오해부터 하려고 덤비지 말고 열린 마음을 가지고 잘 들어보라고. 잘 들어보고 끝까지 들어보면은 아, 우리가 그 중요한 건데 모르고 있었구나. 이렇게 됐는데 그 시간이 걸리는 시간이. 근데 지금도 제가 들락날락 하는 게 굉장히 불안한 게 지금 빼먹어버리면 엉뚱한 소리 하고 또 가서 한두 마디 빼먹고 나중에 엉뚱한 소리 하는 거예요.
<clears throat> 그 다음에, 성경 이제 본문 읽을 때 매장 끝에 한 장을 넘기고 다음 장을 넘어갈 때 그 마지막 절, 그 한 장의 마지막 절 읽을 때, 그러니까 성경에는 아멘 없지만은 아멘 하고 이렇게 응답하면서 넘어갑니다. 아시겠어요? 왜 그렇게 하냐면은 사람들이 가다 굴 줄을 못 따라와 잊어버려 그냥. 너무 빨리 읽기 때문에 줄을 잊어버려가지고 헤매다가 아멘 하면 따라오거든요. 가끔은 다 자다가 깬 사람도 있고. 그래서 이제 아멘 이렇게 응답하면 여러분도 덜 돌리고 그렇게 하면 좋겠어요. 그래서 제가 강의할 때는 괜히 그저 아무데나 아멘 아멘 하지 마세요. 그런 건 아주 그 값싼 아멘은 아주 피곤해요. 그런 거. 정말 자기 속으로 진리가 진리로 믿어지면 속으로 아멘 할 일이지 괜히 겉으로 그저 아멘을 아부해봤자 아무 여기 점수 더 나온 것도 아니고 아무 의미가 없어요. 조용히 잘 들으시고 새겨요. 그리고 제가 물을 때 문답식으로 이야기할 때 물을 때 대답은 좋아요. 대답은 그 외에 괜히 아멘 아멘을 남발할 필요가 없습니다. 요구하지도 않고 원하지도 않으니까. 그 다음에 모든 책에서 1장 1절부터 마지막 장 마지막 절까지 절대 요절 중심으로 보지 말고 통전적으로 보는, 그래서 아주 정성을 기울여 보는데 읽어나가는 분이 이제 본문을 읽을 때 굉장히 빠르게 읽습니다. 왜냐하면은 이미 내가 설명을 했기 때문에 빠르게 읽으면서 이러면 확인만 하는 것 하면 돼요. 제가 이 책에는 이것이 중요하고 이것이 핵심이고 이것이 중요하다 하는 걸 이미 다 요약했기 때문에 그런지 안 그런지 읽어 확인하는 과정이지, 그 빠르게 읽어나가는데 일반 사람들 읽는 것보다 거의 배나 빠르게 읽는데 연구할 시간이 없어요. 그러니까 성경 읽다가 연구하고 앉았다니까 그 사람은. 그러면 한참 지나가 버려요. 연구하고 있지 말고 연구 27년이나 연구한 것을 요약해서 말씀을 드렸고 그런지 안 그런지 읽어서 확인하는 그런 절차니까 읽을 때 연구하고 앉았지 말고 같이 흐름을 타고 가세요. 쭉 흘러가요. 그리고 듣는 것을 한 70% 좀 기울이고 눈을 한 30% 정도의 그 힘을 주세요. 눈에는. 그래서 눈 덜 피곤하게. 그래서 때로는 눈을 너무 많이 씩 감고 자니까 안 되고 뭐 이렇게 감았다가 떴다 이렇게 하면서도 그 귀는 감지도 못하죠. <laughs> 귀는 감지 못하니까 귀는 항상 열어놓고 눈은 이렇게 피곤하면 감았다 깜빡하면서도 한 30%만 신경을 써도 돼요. 그렇게 쭉 듣는데 아주 신경을 쓰세요. 듣는데. 성경도 그래서 이 여러분 읽어주는 사람이 잘 읽어줄 때 듣는 게 아주 중요한 거예요. 그 다음에 듣는 것도 이제 이 낭독사의 감정도 어떻게 흐르고 있는가. 지금 약간 하나님이 화난 감정으로 말씀이 선포되는가. 이런 것도 이제 느끼면서 공감하면서 나가면 훨씬 더 유익합니다. 그 다음에 성경을 읽으면서 상상하지 말고 괜히 엉뚱한 공상 상상을 해가지고 그 큐티가 위험한 게 바로 그런 거야. 사실도 제대로 사실 파악도 못하고 상상 묵상을 해가지고 착각을 하는 거예요. 이건 아주 위험해요. 그 다음에 성경책에 줄을 너무 많이 긋지 마세요. 어떤 사람은 온 책을 피로 물들어가 그냥. 그래서 내가 가까이 가서 보면요, 줄 안 끈 게 요절이야 진짜 가서 보니까. 그래 괜히 많이, 많이 읽도 안 하고 많이 읽은 것처럼 벌그렇게 하지 말고 제가 성경에 이거는 중요하니까 줄을 끄세요. 그럼 줄만 끄고 메모할 거는 메모한 정도, 그 정도면 좋게요. 너무 뭐 벌그렇게 하지 말고. 그 다음에 이제 저녁 때 나중에 이제 마칠 때 할 얘기지만은 미리 말씀드리는데, 세수라든지 이 닦는 거 이런 거를 한꺼번에 할 수가 없어요. 여기 시설이 너무 열악하기 때문에 수시로 그죠. 화장실 간 김에 이도 닦고 오고 밥 먹으러 간 김에 화장실 갔다 오고 뭐 이런 식으로 해야지. 이 사람들이 밥 먹고 전부 다 이제 세수하고 뭐 양치질 한다고 줄 서 있으면요, 양치질도 밤새도록 양치질 다 못해. 이는 집에서 닦고 왔죠. 세수도 집에서 하고 왔을 것이고 샤워는 집에 가서 하면 될 것이고. 그러니까 너무 많이 씻으면 또 은혜에 씻어 내려가니까 대충 씻고 그냥 빨리 들어와야 돼, 빨리. 그 강의가 빨리 진행되기 위해서는 빨리 들어와 앉아줘야 강의를 하는데, 그 빨리 안 들어오면 이제 성경 본문을 읽을 수밖에 없고, 본문을 읽다 보면은 설명 듣고 읽으면은 보일 것 같다. 설명 안 듣고 읽으니까 보이지도 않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이 스스로 여기 억지로 온 게 아니고 은혜와 진리를 사모해서 왔다면은 빨리 들어와서 앉아주는 거. 이것이 뭐 다른 거 준비는 제가 불부탁이고 그런 건 아주 확실해져야 돼요. 그 다음에 저녁에 누워 잘 때 <clears throat> 나중에 이제 인원수를 대강 좀 헤아려보고 숙소 배정할 텐데 옷을 벗을 필요가 없어요. 그냥 입은 대로 누워버리면은 내일 아침에 또 입을 필요도 없으니까. 그게 아주 능률적이야. 저같이 정장을 하면 할 수 없이 이제 뭐 이 정도는 끄릅니다만은 그냥 앉았다 그냥 누워버리면 되니까 일어나기 좋고. 다시 말하면 괜히 그 밤늦게 우리 11시에 마쳤는데 막 12시, 1시까지 특히 단체로 온 팀들이 속으로 생겨. 그래서 우리가 참 단체 때문에 걱정이 됩니다. 떠들기로 막 밤새도록 남들 자든지 말든지 밤새도록 떠들고 돌아다니고 그런 사람들이 있어. 이번 기회야말로 딴 때 그런 사람이 있었다고. 그러니까 인솔 짜나죠. 각별히 주의시키고 절대 둘도 뭉쳐다니지 못하게 하고 빨리 재우도록.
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아침에 일어나는 것도 그래. 아침에 일어나는 것도 너무 일찍 일어나가지고 4시 40분에 딱 일어나야 돼. 근데 4시에 일어나가지고 막 문을 쾅쾅 열고 뛰어다니는 사람이 있어. <clears throat> 만약에 잠이 일찍 깨가지고 그냥 씻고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일절 발소리도 안 내고 참 조용하게 언제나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그런 마음으로 해주셔야 됩니다. 그리고 이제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저녁 누자는 것도 딱 여기 마치고 20분 내에 다 소등합니다. 아니면 메인 스위치를 내릴 겁니다. 소등할 것이고, 그리고 눕는 것도 그냥 막 천방지축으로 누우면 안 되고 줄을 쫙 맞춰서 아주 효과적으로 누우면은 가지런하게 잘 예쁘게 그러죠. 잘 누더라고 그러죠. 그 남자들은 자리에 군에 가서 해봤기 때문에 줄을 맞춰서 내무반에서 누는 훈련들 남자들은 잘하는데 여자들은 어떻게 자리를 많이 찾아가지고 막 옆에 오도 못하게 하고 번번이 싸워가지고 막 그런 사람이 많아. 애를 먹었던 항상 <clears throat> 숫자는 이제 남자 여자 숫자가 비슷한데 항상 여자들이 자리 많이 차지해가지고 어지간하면 그냥 좀 안고 끌어안고 자고 그래요. 그냥 가까이. 예. 그러면 좀 성경에 보면 둘이 너무 따뜻하다 그런 말 있잖아요. 그래서 너무 자리 넓게 하지 말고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성경 읽을 때 이기적인 생각을 가지고 읽지 말도록. 너무 이기적인 생각을 갖고 읽어요. 참 뭐 잘 된다, 복 준다 그런 데만 눈독을 들이고 그래 읽으면 안 돼요. 성경 전체를 보도록. 그 다음에 어떤 분들이 여기 지금 낭독사가 굉장히 빨리 읽으니까 나도 저만큼 빨리 읽을 수 있는가 하면서 중얼중얼 따라하는 사람이 있어요. 그거 굉장히 옆에 사람 귀를 거슬려요. 이렇게 하지 말라고 해도 분명히 또 따라합니다. 몇 사람이. 하여튼 번번이 그런 사람이 나와. 절대 따라하면 안 됩니다. 따라하면 옆에 사람에게 얼마나 그 소음, 잡음으로 들리니까 너무 정신을 집중하고 있기 때문에 조그마한 소리도 크게 들립니다. 일절 소리 내지 않도록 하시고, 그리고 지금까지 배워온 거하고 너무 비교하려고 하지 말고요. 지금까지 배워온 거는 저도 다 배웠으니까 같이 믿습니다. 그 이어서는 일반적으로 잘못 우리가 배웠다든지 또 배울 수 없는 거, 들을 수 없는 얘기를 많이 하게 되니까 아마 처음에는 상당히 그저 안 맞아가지고 어떤 사람은 중간에 도망가는 사람이 있어요. 우리 저래 안 배웠는데 그러면서. 그러니까 배워야지, 안 배웠으니까. 그러니까 계시록까지 다 끝나고 나서 그리고 이 일을 달라면 얼마든지 이 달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질문할 시간이 없어요, 여러분. 제가 질문 받고 대답한다면은 이거 한 분이 한 개씩 질문하면 질문이 한 500번 해버리면 아무것도 못하죠. 질문은 어디 하느냐? 돌아가셔가지고 에스라하우스 홈페이지 질문과 대답이라는 방이 있습니다. 그 방에 얼마든지 질문할 수 있고 제가 또 성심껏 답해드리고 있으니까 거기 질문 올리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찬송가를 가끔 하게 되는데 찬송가를 할 때 가능하면 그 화음을 맞춰 사부로 좀 해. 맨날 소프라노 한 개만 그렇게 물 건드려 하지 말고 사부로 당연히 사부로 그렇게 하도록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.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어떤 분은 참고 서적을 가져와가지고 노목사 강의 맞게 하나 틀리게 하나 그것도 대조가 아니었어. 그거 어차피 안 맞습니다. 그거 맞으면 내가 그 책이나 읽어보라 그러지. 그러니까 책들이 엉터리가 많기 때문에 제가 지금까지 27년간 아무것도 안 하고 성경 연구만 하고 시골 조그만 교회 섬기면서 정리했는데 서양 신학자들이 한 건 엉터리가 많아. 그래서 제가 아주 바로 잡아가지고 강의하는 거니까 괜히 뭐 있는 건 어디 가는 거 아니니까 일단 여기서 잘 들으시라고 잘 듣고 이해를 해가지고 정리를 하시도록. <clears throat> 큰 흐름을 따라가세요. 큰 흐름. 큰 흐름을 따라가야지 너무 지엽적인 문제 가지고 실험하고 있다 보면 큰 걸 놓치는 수가 많으니까 큰 흐름을 따라가면은 아주 천지창조부터 시내산, 갈보리산, 새하늘, 새 땅까지 큰 흐름을 놓치지 않도록. 그렇게만 되면은 신앙이 잘못될 일이 별로 없습니다. 큰 흐름을 잡고 있으니까. 지엽적인 문제는 뭐 약간 약간 견해 차이가 있을 수 있는 거죠. 이런 정도 주의하시면은 아마 모두가 별 어려움 없이 완주하게 될 것입니다. 그리고 이제 미리 말씀드리는데 그 <clears throat> 화장실이 이 건물에 나가자 오른편에 있는 이 건물에 붙은 이 화장실은 노약자 혹은 장애인 이런 분들을 위해서 그 건물에 붙여놓은 겁니다. 그리고 남자분들은 언덕에 올라가면은 별당이 하나 있습니다. 별채로 지어놔서 그 남자들 통째로 다 쓰게 하겠습니다. 충분하니까. 여성분들은 저쪽 구간, 저쪽에 있는 건물, 그 건물의 저쪽 편에 가면은 그 입구에 양쪽에 남자 여기 따로 있는데 둘 다 여자들 다 쓰세요, 그냥. 여성들이 그 건물에는 다 쓰고, 남성들은 요 위에 있는 걸 다 쓰고, 노인들하고 장애인 있는 분들은 이 건물에 붙어 있는 화장실을 쓰시도록. 그렇게만 충분하겠죠. 그리고 한 가지 더. 화장실을 너무 크게 뭉치지 마세요. 너무 크게 뭉쳐가지고 결국은 그 맥혀가지고 말이야. 여기 지금 여기는 관리인, 이 에스라하우스는 관리인도 없고 제가 관리인이에요. 여러분 이제 화장실 그 막히게 해놓으면 제가 이제 뚫어야 되고 또 이제 <clears throat> 여기 지금 자원봉사 하시는 분 한 두 분 좀 있거든요. 이분 다 지금 전도사님들이고 그런 분들인데 시간 내와서 역시 자원봉사하는데 이 두 분하고 나하고 셋이서 다 뚫어내야 돼.
그리고 뭐 보나 마나 이번에도 마찬가지고 최종적으로 화장실 청소는 우리 셋이 다 해야 됩니다. 여러분 하고 가면은 따로 관리인이 없으니까. 그리고 이제 뭐 마치고 가면요, 여러분 뭘 흘려놓고 많이 가 또. 그 흘려놓고 나도 여기서 여기 안 살기 때문에 밀양까지 가버리면요 텅텅 비었거든. 이거 뭐 흘려놓고 또 보내달라고 하면요 또 내가 이게 또 와야 돼 또. 그러니까 귀중품, 소지품, 뭐 휴대폰 이런 거 흘리지 않도록 아주 조심하시고, 그리고 <clears throat> 그 화장실 쓸 때 너무 크게 뭉치지 말고 여러 번 조금씩 조금씩 여러 번 떼는 건 좋습니다. 예, 근데 너무 크게 뭉쳐가지고 그걸 막히게 해놓으면 막 그 참 큰 문제예요, 그게. 예. 오래되면 뚫리긴 뚫립니다. 그 종이가 물에 풀어진 종이기 때문에 풀리는데 어떤 분들은 뭐 이상을 집어넣는 거 하고 어떤 분들은 휴대폰을 더 빠뜨려가지고 변기 하나 깨냈어요 또. 그래서 그 휴대폰 같은 거는 아예 다 그냥 짐 속에 넣어놓는 거죠. 괜히 여와서 학생들이 또 여기 막 성경인데 계속 이렇게 메시지 주고받고 하는 사람이 있어. 그렇게 하다 여기 몇 사람이 지금 쭉 돌아보는 사람이 있거든요. 뺏기면은 퇴원할 때까지 휴대폰 만지도 못합니다. 저 완전히 금고안에 보관했다가 맞춰 갈 때 주고 하니까 일절 이 강의실 안에 들어와가지고 휴대폰 만지작거리다가는 반드시 뺏어가니까 한 번에 한 30개, 뭐 50개를 뺏깁니다. 아이들이. 이번엔 그런 불상사가 없기를 부탁드리고 절대 휴대폰 가지고 장난하고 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기를 바랍니다. 특히 늘 염려되는 게 여기 자기가 오고 싶어 온 애들은 초등학생도 잘합니다. 여기 초등학생 중에 어떤 분은요, 8번 오네요. 8번. 초등학생이. 중학생이 16번 온 학생이 있습니다. 울산에서 온 학생이에요. 그 아버지는 15번 오는데 아들이 16번 온대. 그래 어른들 중에서 자꾸 오는 분이 물었다 그래. 야, 너 지난번에 보니 또 왔나 하니까 노 목사님 늙기 전에 많이 와야 돼요. 그러면서. 그 아이들 잘하는 사람 잘해요. 근데 이제 문제가 단체로 온 팀이 억지로 데려온 사람은 억지로. 힘들죠. 제가 신신당부해 절대 억지로 데려오지 말고 자원하는 마음으로 오게 하라. 정말 사모하는 마음이 있는 사람들 오게 하라. 이렇게 했는데 중계방학을 맞이해서 우리 학생들이 좀 왔기 때문에 학생들이 이왕 왔으니까 하나님 말씀 한번 들어보자. 초등학생도 하고 80 나는 할아버지 할머니도 하니까 첫날 고비를 잘 넘기면 좋겠어요. 오늘부터 내일 이맘때까지만 조금 힘이 드는데 그 고비 잘 넘기면은 완주하게 될 줄 믿습니다.